이 온도보다 훨씬 더 떨어지거나 훨씬 더 오르게 되면 이런 물질들의 작용이 급격히 저하가 되면서 암세포의 성장이나 이런 게 방해를 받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여러분, 유방암 때문에 이제 치료하고 전이 걱정 많이 하시죠. 그래서 전이가 안 되기 위해 뭐 이런 치료도 해보고 저런 치료도 해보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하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오늘은 그 중에서 온열치료 그리고 고압산소치료 이런 것들이 과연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온열치료는 역사가 꽤 오래된 방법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암에 대해서 이제 많은 연구를 했을 때 암 조직의 심부 온도를 올렸을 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온도를 올리게 되면 전이나 재발, 암의 성장을 억제한다는 걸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암 환자에서 계속 온열 치료를 하면 온도가 올라가서 암의 전이나 성장을 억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서 암의 1차 치료 후에 이제 많이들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요양병원 같은 데서도 하고요. 그런데 이게 왜 효과가 있냐? 기본적으로 암이 성장을 하고 전이를 하고 이러려면은 여러 가지 성장 관련된 인자들, 호르몬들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작용을 하는 데는 일정 온도가 필요해요. 이 온도보다 훨씬 더 떨어지거나 훨씬 더 오르게 되면 이런 물질들의 작용이 급격히 저하가 되면서 암세포의 성장이나 이런 게 방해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리가 있습니다. 이론적인 백그라운드는 갖고 있는 치료예요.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 온도가 1, 2도 차이가 나도 확연하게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우리 몸이라는 거는 항상성이 있어요. 어느 일정한 수준을 계속 유지하려는 그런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를 올리는 외부적인 자극이 있어서 온도가 1도가 올라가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든 우리 몸에서는 이 열을 발산을 해서 원래 온도로 낮추게 됩니다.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 온열 치료를 하고 있는 동안에는 효과가 있을지언정 끝나고 나면 아무 소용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그거를 하루 종일 하고 있으면 어떻게 되냐? 우리 몸의 온도가 올라가면 우리 몸에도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열 치료는 임상적으로 적용이 불가능하고 실제적으로 해봤을 때 별 효과가 없는 것으로 나와 있어요.
하지만 그 온열 치료를 받는 동안에라도 효과가 있을 수 있지 않냐, 나는 하고 싶다 하시면 하셔도 됩니다. 뭐 해가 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크게 영향이 있지는 않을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많은 암 전문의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고압산소 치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사실 이거는 그렇게 뾰족하게 이제 고압산소 치료를 함으로써 뭐 고압 산소 때문에 어떤 암세포들이 이제 영향을 받지 않을까 이런 것들인데, 사실 이것도 효과가 좋으면 왜 대학병원에 있는 교수들이 안 하겠습니까? <laughs> 네, 별로 입증되지 않은 치료고 그렇게 효과가 좋을까? 네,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지만 뭐 했을 때 뭐 크게 부작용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나는 돈도 많고 해볼 수 있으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되지만 임상적으로 크게 어떤 표준 치료를 능가할 수 있을 정도의 효과는 절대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고압산소 치료라든지 온열 치료 그 효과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셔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크게 효과를 보긴 어렵다. 하지만 하고 싶으시면 하셔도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